자, 405번 C-1에서 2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과 곡선 위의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같을 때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평균 변화율부터 구하면 X의 증가량 3분의 그 다음에 Y의 증가량은 우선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4, 6 더하기 1이 돼서 3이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더하기 1이 돼서 마이너스 3이 된다. 그러면 평균 변화율은 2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라는 것은 순간 변화율이다. 그러면 f prime a를 구해야 되는데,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a 더하기 h 마이너스 fa가 된다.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여기에다가 이제 a 플러스 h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더하기 h의 제곱 3a 더하기 h 더하기 1이 되고, 자, 그 다음 a를 대입하고 빼야 됩니다. 바로 빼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제곱 a 대입해서 마이너스 3a 그 다음 마이너스 1이 된다. 자, 식을 정리를 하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여기 정리하면 마이너스 a 제곱 2ah 마이너스 h 제곱, 여기도 마이너스가 나오고, 이거 정리하면 3a 3h 그 다음 더하기 1 더하기 1 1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a 제곱 마이너스 3a. 자, 그러면 a 제곱과 a 제곱 소거되고 3a와 3a 소거되고, 그러고 나면 남는 식이 limit, 자, 남는 것만 적어보면 마이너스 2ah 마이너스 h제곱 더하기 3h가 남게 되고, 자, 약분하면 자, 이렇게 남게 되고, 그 다음에 h에다가 0을 대입하면 결국 남는 식은 2a 더하기 3이 됩니다. 자, 그러면 순간 변화율과 평균 변화율이 같다고 했어. 그러면 2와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a는 2분의 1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2차 함수일 때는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을 가진 x값을 구하는 게 얘와 얘의 중점이라고 했다, 맞지? 그래서 a는 두 개 더해서 2로 나눠버리면 2분의 1 이렇게 빠르게 구할 수도 있다. 그런데 지금은 이거 식 연습하는 과정이니까 이거는 확인해보는 용도로만 쓰세요. 바로 답 이렇게 구하지 말고 이거 지금 익숙해지려면 수십 번 해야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미분계수식을 꼭 이렇게 h로 표현하지 않고 다른 방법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F prime a는 limit x가 a로 갈 때 x-a분의 그 다음 fx fa. 자, 미분계수식이 이 식도 있었는데 사실 이 식을 더 많이 쓰기는 하지만 이 단원에서 식이 주어져 있을 때 계산하는 것은 이 식이 더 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는 a 더하기 h를 항이 두 개로 된 식을 대입해야 되기 때문에 식이 많이 길어졌는데 여기는 그냥 x 대입하고 a 대입하면 되거든. 그래서 이 식이 정리하기는 더 편할 때가 많아. 그러면 x 대입하면 그대로 적으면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x 플러스 1이 되고 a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빼야 됩니다. 그러면 플러스 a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이 돼서 1, 1 이렇게 소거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간단하게 계산하면 지금 이 식은 x 마이너스 a 분의 자, 이 식에서 마이너스로 뽑아내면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한 개 묶어낼 수 있고 이 두 개를 묶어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으로 묶어내면 3의 x 마이너스 a가 된다. limit x가 a로 갈 때 0분의 0꼴이기 때문에 약분하면 됩니다. 식 깔끔하게 정리하지 말고 바로 약분하세요. 그럼 limit x가 a로 갈 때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결국 남는 것은 x 플러스 a가 남는다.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남고 여기는 약분하게 되면 3이 남습니다. 그러고 나서 x가 a로 다가가기 때문에 여기에 a를 대입해버리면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2a 더하기 3. 이 식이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조금 더 계산하기가 좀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식을 좀 번갈아서 연습하세요.